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해설 박문성 위원입니다. 오늘 굉장히 떨리는 중계인데요.
아, 뭐 매번 중계하면서 떨린다 그래요.
네.
어쨌거나 오늘 경기 명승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스테판 엘샤라위, 마르키시오, 다고스티노, 데로시, 몬톨리보, 마르키시오, 스테판. 수비 대단합니다. 노체리노. 네, 패스의 방향을 잘 읽었는데요. 차단합니다. 다니엘 데로시. 결정적인 득점 찬스가 될 수도 있었는데 수비수가 더 빨랐습니다. 마르키시오, 아마우리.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다고스티노, 몬톨리보, 데로시, 엘샤라위, 질라르디뇨, 도메니코 크리시토, 아퀼라니, 아마우리, 루카 토니. 네, 미드필드에서 아주 필요한 태클이 들어갔습니다만 공 따내진 못합니다. 스로잉 선언됩니다. 유벤투스가 이 원정에서 승리를 목표로 하고 있겠지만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마르키시오, 알베르토 아퀼라니. 자, 가로채야 할 순간에 잘 가로챕니다. 엘샤라위, 알베르토 질라르디뉴, 아퀼라니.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네, 공은 수비수에게 갑니다. 스테판 엘샤라위, 질라르디뇨, 마르키시오. 패스할 동료를 찾았습니다. 마지오, 엘샤라위, 리카르도 몬톨리보. 골문으로 향하는 슈팅. 하지만 그 가로채는 수비입니다. 네, 잘 끊었는데요. 위험할 뻔했습니다. 몬톨리보. 자, 뺏길 듯 뺏길 듯. 네, 결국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도메니코 크리스토, 알베르토 아퀼라니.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니콜라 레그로탈리에, 마지오, 다고스티노, 마르키시오, 몬톨리보, 알베르토 질라르디뉴, 엘샤라위, 크리스토. 자, 반칙 선언되지 않고 크로스 올라갑니다. 점프했습니다만 정수리 부분에 맞았습니다.
아, 지금 볼이 떴어요. 네.
추가 시간 1분밖에 없습니다. 데로시, 스테판 엘샤라위. 하프타임을 맞았는데 어느 팀도 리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전반전이 종료됩니다만 저희가 광고를 틀다가 하이라이트 틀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하이라이트를 쓸만한 장면이 별로 없었습니다.
지금 담당 PD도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런 <laughs> 지금 이야기인데 일단 뭐 좀 봐야 되겠네요.
네. 이럴 때는 이제 저희를 잡으면 되는데요.
<laughs> 그렇죠, 네.
니콜라 레그로탈리에, 아퀼라니, 키엘리니, 페데리코 펠루소, 노체리노, 마르키시오, 니콜라 레그로탈리에, 도메니코 크리시토, 알베르토 아퀼라니, 루카 토니. 자, 상대팀도 수비 진영을 아주 탄탄하게 갖추고 있는데 공격 전개가 워낙 훌륭하고 서두르지 않기 때문에 쉽게 공을 뺏어내진 못합니다. 다니엘 데로시, 엘샤라위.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마르키시오, 리카르도 몬톨리보 제때 차단해냅니다. 아마우리, 마르키시오. 네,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아마우리! 공 간수 능력이 아주 절묘한 골이 나옵니다. 빈틈만을 정확하게 노립니다.
아이, 정확했죠. 사실 저럴 때는 뭐 세게 찰 필요가 없어요.
선제골! 자, 후반전 들어와서 드디어 돌파구를 찾아냅니다. 다고스티노, 마르키시오, 질라르디뇨, 도메니코 크리스토, 바르잘리, 아퀼라니. 아, 패스의 성공. 네, 오늘 경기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알베르토 아퀼라니, 아퀼라니, 아마우리. 멋진 인터셉트, 위험 차단. 몬톨리보, 엘샤라위, 알베르토 질라르디뉴. 네, 프리킥 얻었습니다. 아, 멋진 프리킥. 하지만 골키퍼에게 잡힙니다. 아마우리, 루카 토니.
공 가로챈 선수가 동료에게 아주 칭찬을 많이 받는데요. 인테르가 동점골 노리는데요. 마르키시오. 경기는 이제 막바지입니다. 남은 시간은 8분. 크리스티안 마지오, 다고스티노, 마르키시오. 계속 빈틈 노립니다. 공격 전개. 뚫고 들어갈 공간 찾고 있죠. 동료에게 정확히 패스. 부지런히 패스 주고받으면서 연결합니다.
아, 오늘 패스
골키퍼 공 잡아냅니다. 다고스티노, 크리스토, 데로시, 몬톨리보. 주심이 방금 대기심에게 추가 시간을 알려줬습니다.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스테판 엘샤라위. 경기 막판에 극적인 모습이 연출됩니다. 동점골! 결정적인 골입니다. 자, 이걸로 균형이 무너질 수도 있겠습니다. 선수 생활하면서 정말 이보다 더 중요한 골을 얼마나 넣을 수 있을까요?
보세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돼요. 기어이 지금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1대1입니다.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리카르도 몬톨리보. 이제는 연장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감독 3명까지 교체가 가능한데 2명을 동시에 교체합니다. 양팀 선수들이 감독에게 작전 지시를 받고 일어섭니다. 다소 지친 기색인데 연장전이 곧 시작되겠습니다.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자, 슈팅으로 마무리할지!
루카 토니가 이제 추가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기회였는데 이번에는 좀 집중력이 안 좋았네요.
펠루소.
마르키시오, 아마우리. 자, 지금 찔러야 되는데요. 자, 슛하는데요. 기가 막히게 슈팅을 막아냅니다. 코너킥 유벤투스. 3명의 선수가 들어옵니다. 자, 헤딩! 헤딩! 네, 잘 떠올랐지만 공이 너무 높게 왔습니다.
아, 지금 공이 떨어지는 순간 맞추려고 했던 것 같은데 좀 미스예요.
키엘리니, 안드레아 바르잘리, 영리한 볼 컨트롤, 니콜라 레그로탈리에, 아마우리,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알베르토 팔로스키, 몬톨리보, 도메니코 크리시토, 키엘리니. 점수는 여전히 동점입니다. 어느 팀이든 한순간의 실수가 치명적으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연장 후반 15분 남아있습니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자, 지금 크로스 해야겠죠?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이어지는 패스. 네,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천천히 볼을 돌리면서 공격을 만들어갑니다. 드디어 골이 나오면서 먼저 앞서 나갑니다. 90분 동안 막상막하 경기를 펼쳤는데 이제 연장전에서 드디어 앞서 나갑니다.
네, 이렇게 되면 상대팀은요, 타격이 좀 클 것 같습니다.
잘 풀리지 않고 있는 인테르인데 끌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몬톨리보, 연장 후반에 반이 지났습니다. 이제 7분 남았습니다. 오스발도 델피에로. 네, 멋진 기술 선보입니다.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자, 연장전 막바지로 치닫고 있는데 한 점 차입니다. 동점골 그리고 승부차기 가능성 여전합니다. 도메니코 크리스토, 마르키시오, 리카르도 몬톨리보, 알베르토 팔로스키, 디나탈레, 데로시. 자, 공 따내고 혼자서 잘 지켜내는데요. 나이스 플레이. 자, 반칙입니다. 프리킥 얻어냅니다. 골키퍼 바운드 되는 공을 잘 잡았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coming.
경기 종료됩니다. 연장전까지 이어진 혈투 주심의 휘슬과 함께 끝납니다.